진짜 호두 파밍 열심히 해봅시다.
나 낚시해서 하나만 <laughs> 더 하면 되고. 이제 루이스가 속노바서 노일 달래. 왜인지는 묻지 말라는데 오일 마사지?
<laughs> 너무 비싼 걸로 마사지 하는 거 아니냐고. 그냥 대충 어? 식용유 가지고 하면 되지 뭐.
식용유로 <laughs> 마사지.
<laughs>
어, 오이 나왔다.
오이 어떻게 생겼어?
오이. <laughs>
아, 너무 오이다.
아니 근데 오이치고 너무 매끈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약간 잘못 보면 애호박처럼 보일 수도.
야, 여름 장미 색깔 되게 괜찮네.
<clears throat>
여름 장미 봤어?
어, 야, 얘 필리 맞다.
필립? 오케이. 호감작하러 가볼게.
이렇게 아직 뻐정이야.
야, 이거 여름 장미 봐봐.
오, 예쁘다.
색깔 괜찮지?
응.
아, 나도 일단 그거 도구 먼저 찾으러 가야겠다. 너 어디다가 이제 왔어?
빅터 좀 보고 왔어.
빅터랑 열심히, 어?
근데 빅터는 게임하느라 말이 없더라.
그러네. 아, 그래? 여기 상점 뭐 업데이트됐나 봐봐야지. 크림슨 피시 가면, 어, 뭐 돌연변이 잉어 가면, 어, 이런 거 좋다.
아쿠아리움 쪽에?
어, 좀 사서 쓰고 다녀야겠다.
나도 좀 멋있는 거 하나 사줘.
멋있는 거? 아, 근데 멋있는 건 아니야. <laughs> 일단 그러면은 종류별로 한번 사봐야겠다. 어, 하나 사면 끝이네. 방금 산 옷으로 갈아입어야겠다. 나 선글라스는 옛날에 끼고 다녔었지?
응, 너 기본으로 해놨던 거잖아.
오케이. 어, 맞아. <laughs> 좀 무서운데?
왜?
보여줄게. 낚시 올려주는 게 바다의 정찬인가?
어, 아마 그럴걸?
그거 먹어야겠다. 불러와서. 근데 낚시 플러스 3이네? 얘보다 더 좋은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바다 거품 푸딩 이런 건가?
응. 응, 오늘 드워프 생일이다.
선물 주러 가야겠구만. 야, 나 봐봐.
아, 뭐야? <laughs> 무서운데?
<laughs> 그치, 무섭지? 이거 돌연변이 잉어 가면이. <laughs> 딴 것도 보여줄게.
또 어딨어? 옷에 있어? 아, 블루피쉬?
블로피쉬. 그리고
이거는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. 어, 이거는 처음 본다.
크림슨 피쉬.
대박. 우와, 이런 것도 파는구나.
<laughs> 어, 너 뭐 줄까? <laughs> 옆모습 이래. 가면이라.
<laughs> 난 크림슨 블록.
낚시 옷도 있음. 그럼 옷에다가 블로피쉬 넣어볼게.
크림슨? 크림슨이 아니라, 아, 블루피쉬. <laughs>
<laughs> 크림슨 블루.
<laughs>
나 이거 낚시조끼 되게 어울린다, 그치?
응. <laughs> 진짜 낚시하는 사람 같아.
그리고 원래 입고 있던 건 해초 셔츠임.
해변이랑 관련된 거네.
응, 비키니도 있어.
<laughs> 너무 섹시한데? <laughs>
핫걸이야, 핫걸. 탱크탑도 있다고.
<laughs>
멋있는데? 아, 온실 나무들 다 열매 맺었구나.
오.
오, 이거 뭐야, 이거 호두.
되게 다양하니 예쁘긴 하다. 아몬드도 나네.
아, 나무?
어,
맞아, 맞아.
다양하니까 좋네.
매실인가? 그것도 있지 않아?
어, 매실.
또 필립 왔다.
<laughs> 아, 그래? 바로 가야겠다. 야, 은근 자주 오네. 좀 일찍 와서 못 만났던 건가 봐.
필립으로 정했어?
필립, 아, 근데 아직 안 친하긴 한데. 근데 나 바지도 갈아입고 싶은데 해변에는 바지는 뭐 따로 안 팔더라.
근데 스드는 좀 희한하게 바지 하의는 예쁜 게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.
약간 짧은 거 입고 싶어. 지금 롱치마 약간 질렸어.
음. 짧은 반바지도 있잖아.
아, 그 상자에 있던가?
레시피.
아, 일단 상자에도 전에 입던 거 있긴 하네. 아니면 팬티 입어도 되고.
아, 그것도 반바지긴 하지.
<laughs> 팬티 입어야겠다.
<laughs> 나름 편하다고.
아, 바다 거품 푸딩이 좀 더 낫네. 바다 거품 푸딩은 낚시가 사올라.
오.
그래도 바 늘려놓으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다.
어, 내일 빅터 생일이네.
빅터?
응.
어, 채집 7로 올랐다.
또, 나 낚시 7.
오. 어, 야, 근데 그거 모카솜 물레 돌렸었잖아. 옷감이 나오는 게 아니라 실이 나오네?
응. 잉? 그때 옷감 나왔던 거 아니야?
아니야, 실 나오는데? 그때 했던 거 아직 수확 안 했었거든?
아.
실은 어디다 써?
아. 원래 레시피에 없던 앤데, 그치?
어, 실이 나왔어.
우와.
빅터 근데 집에 붙어 있나, 걔?
걔 일단 아침에는 아마 있을걸? 나도 걔 스케줄을 잘 모르겠어.
너 최대 관심사 빅터잖아.
어, 집에 있다, 집에.
아, 집에 있어?
얘네 집 진짜 봐도 봐도 탐난다. 이 집 구조 약간 심즈로 나중에 만들어 볼까?
그래. 아니, 너 빅터랑 결혼하면은 빅터를 너네 집에 들이는 게 아니라 너가 여기 집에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.
그니까 좁아 터진 우리 집에 오는 게 아니라 <laughs> 여기 게임기도 있고 다 있는데 와인 음.
그니까 게임기 두 개나 있네. 난 진저 가서 낚시해야겠다. 파랑 쥐치? 그냥 어, 해마 잡았어. 귀여워.
콩랑 진짜 뭐 먹지? 아니면 그날 미리 빵을 사갈까? 대충 먹게.
아, 그래도 되고 나 호빵 저기 야채 호빵 냉동실에 있고 얼마 전에 샀거든.
너 야채 호빵파야?
어?
아, 야채 호빵 아니 <laughs> 야채 호빵파야?
야채 호빵? <laughs> 아니 피자 호빵이 더 좋아하는데 이번엔 야채 호빵도 사봤어.
왜 파도빵은 무시해?
당근 피자 호빵. 어? 너 파도빵 파야?
파도빵 맛있잖아.
어?
어. <laughs>
대충겨. 피자호빵 파가 아니라고?
파도빵이 진리라고. 파도빵에는 시원한 우유.
어, 그래?
<laughs>
아, 나 야채호빵. <laughs>
<laughs>
그거 알아? 마지막 코드 잡았다.
오.
그거 알아? 슈퍼에서 파는 팡?
<laughs> 슈퍼에서 파는 어떤 빵?
<laughs> 알아? 아니, 아니, 아니.
어.
슈퍼, <laughs> 아니, 진짜, 진짜 슈퍼에서 파는 빵이 아니라, 그, 말 실수 클립이 있거든?
어. 어.
슈퍼에서 빠는 팡?
아니, 그게 누가 했던 거야?
유튜버.
<laughs>
그냥 먹방하다가
어, 아, 뭔가 봤던 것 같기도 한데.
갑자기 그게 생각났어. 아니. 바다거품 푸딩 효력 딱 떨어졌는데 빠른 애 나왔어.
아쉽군.
안 잡아본 애였을 것 같은데.
너무 딱딱하고.
뭐야. 빛나는 루나루 잡았어. 이거 해파리 축제할 때 있던 그 빛나는 애 같은데?
진짜?
어.
그거 되게 조그만 애 아니야?
아, 오, 잠시만. 오, 조그만 애는 아기 루나루였던 것 같고, 지금 잡은 건 빛나는 애야.
아. 아하.
오, 야, 이거 엄청 빨라. 넌 누구냐?
11시 반이야.
아, 이게 빛나는 루나루네. 빠른 게.
수족관에 넣으면 예쁘겠다.
응. 아, 빨리 수족관 완성하고 싶다. 두근두근. 아직 지금까지 넣은 거 구경 안 해봤거든?
<laughs>
근데 다 채우려면 한참 걸릴 듯. 근데 진짜 아쿠아리움 있어가지고 물고기 기증하면 막 가면 이런 거 새로운 아이템 살 수 있어서 좋다.
좀 채울 맛이 나네. 근데 나 아쿠아리움 안 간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<laughs>
내가 루나루 보여줄게. 어때?
오, 오, 아, 걔구나.
이게 빛나는 루나루고, 그치, 알지? 이게 아기 루나루.
귀엽다.
귀엽지? <laughs>
그거 진짜 넣으면 예쁘겠다. 어항에도 들어가나?
들어가지 않을까? 세 마리 잡았거든?
그러면 밤에 진짜 빛나나?
야, 나 이거 blowfish 꼈는데 왕코다, 이거. 옆모습 봐봐.
<laughs>
<laughs> 방시혁 씨 아니냐고.
맞다고 진짜. 방시혁 여전히 헛간이 안 보이는지 한번 확인을 하러 가겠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, 나 이제 뜬다.
아, 이제 떠?
와, 이제 뜨고.
다행이네. 그래도 뜨긴 떠서.
응.
아이고. 아, 근데 이제 보니까 그 크림스피쉬 가면 뭐 이런 것들 다시 파네. 하루에 하나만 파나 봐. 오늘은 순수하게 진저섬 가야겠다. 낚시하지 말고.
오늘 누구 생일이었던 것 같은데?
아, 그래? 난 안 봤어.
윌리.
아, 윌리야? 온 김에 줘야겠다. 맞네. <laughs> 우리 진저 호두 모은 걸로 또 어디 뚫을까? 왼쪽 뚫는 게 낫겠지? 어, 그러고 보니 여기 거 안 한 거 같은데? 맞네. <laughs> 오두막 안에 있는 호두. 우리 호두 그래도 은근 모았네. 그러면 일단 왼쪽에 10개 주고 열고 위에도 열어야 되는데 막 화석 연구소 이런데 그치?
거기 동굴에서 빨리 구해줘야 되는데.
집이 20개네.
그러면 거기 연구소 쪽 거기 옆길 뚫을까?
응.
10개. 다리 수리.
어.
아, 리조트 만들면 합이 또 충격적인 얼굴을 보게 될 텐데.
아, 아.
<laughs> 요.
몇 개 기억하고 있지.
아, 이거 꽃의 수 이거 다음에 보고 해야겠다.
넌 직접 세서 안 했어?
<laughs> 귀찮아서. 아우, 또 언제 또 세고 있어? 이러고 <laughs> 안 했어. 며칠?
어때? 많이 찾고 있지?
아, 어디야?
나 우리 서쪽 뚜룽대. 너 이거, 전쟁 유품도 받으러 와.
맞다.
켄트한테 보여주는.
그거 너무 왔다 갔다 해야 돼.
맞아. 막 거스네도 갔다 이래야 되잖아.
근데 아직 들어가시지 않았나?
100개 모아야 들어가는구나, 치호도방.
총 100개 아니야, 누적?
응, 총 100개. 우리 38개래. 이제 39.
집을 지을까?
아니, 아, 20개야?
20개인데?
그럼 집 짓자. 다시 가기 귀찮으니까.
근데 침대가 없어.
어, 침대 집 지으면 있는 거 아님, 그냥?
아, 있네, 있네, 있네. 우와, 야, 침대, 그리고 우리 멀티라 침대 4개다.
그치? 아, 그래?
오늘은 여기서 자야지.
아, <laughs> 이렇게 돼 있구나.
응.
집이 아주 텅텅 비어 보이네.
<laughs>
됐다. 개구리가 멜론 키워달래.
그거 멜론도 해야 되고, 벼도 심어야 되고, 또 뭐였지 않아?
맞아, 맞아. 근데 몰라.
한 번에 다 해놓는 게 나중에 편하긴 한데.
일단 멜론이랑 밀만 심어둘게.
밀 아니고 쌀 아니야?
밀 아니야?
또 입력하고 접속 실패가 뜨네. 또 입력.
오, 야, 찍었는데 맞췄어. 섬의 꽃.
오, 났어?
그냥 찍었는데 맞춰가지고 호두 먹었어. 근데 그 다음 거는 틀림. 아, 켄트 집에 없네. 이거 사진 보여주러 왔는데. 켄트 녀석 어딜 돌아다니는 거지?
술 마시러 갔나?
주정 맞는데 켄트는 없다.
집 앞에서 대기를 해야겠다.
<laughs> 그 사이에 집에 들어간 거 아니겠지?
<laughs> 설마.
<laughs> 일단 기다려봄.
아, 설마 또 튕기는 거 아니겠지?
설마.
로딩이 길다.
어, 진짜네?
아,
어, 심상찮구만, 심상찮아.
아, 오늘은 날이 아닌갑다.
그러게. 켄트나 기다려야겠다. 진짜 그 사이에 들어갔나 보네. 어, 누군가 온다. 아, 근데 아니야.
아니야?
앤디랑 셰인이야.
어.
어, 온다, 온다, 켄트.
<laughs>
<laughs> 이제 다음엔 거스한테 가면 되겠다.
그러고 윌리인가?
아, 어, 그런가 봐. 아, 샌디한테도 한번 가지 않아?
그런가?
갔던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근데 그거 우리 어떡해? 아니, 사막에 있는 화석 태양정수가 아니었잖아. 뭘까?
아, 이거 퀘스트를 받아야 할 수 있는 거네.
아, 퀘스트 받아야 돼?
응, 불가사의한 치 있잖아.
어어.
퀘스트래.
아, 시퀘스트였어?
배터리 팩 넣고 막 하는 그 퀘스트 있잖아.
어어어어. 아, 그거 우리 배터리 팩 안 넣었다, 그치?
근데 우리 퀘스트를 안 받지 않았어?
아, 그런가? 아니, 배터리 팩 넣으면 그때부터 퀘스트 시작 아니야? 다음에 스튜 할 때 바로 넣어보자. 그러면 여기까지.
여기까지.